사무엘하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자신을 비난한 미갈에게 대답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다윗을 비난한 미갈이 어떤 징계를 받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갈이 다윗을 비난하고 판단하고 비난하였다. 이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기쁜 마음으로 가족을 축복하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만났을 때 다윗이 춤춘 것에 대해서 비난하였습니다. 영화로운 이스라엘 왕이 방탕한 자처럼 여종들 앞에서 춤을 추었다. 몸을 드러내고 춤을 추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것도 여종들 앞에서, 그것도 여종들 앞에서 그랬다. 정말 어, 채신머리 없이 그렇게 춤을 추는 것이 어딨냐라고 그냥 톡 쏘아붙인 거겠죠. 다윗이 얼마나 몰두해서 춤을 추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옆에서 사람이 보기에도 아주 그냥 정신없이 춤을 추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의 춤을 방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저건 춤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리고 판단하고 비난하였습니다. 미갈의 말은 사람들만 있었던 자리에서는 맞는 말입니다. 사람들만 있는 자리에서는 제일 높은 왕이 그렇게 어, 체면도 없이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아랫사람들이 무시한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그런 그 판단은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도 다 동의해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판단은, 판단과 비난은 정죄라는 거죠. 그래서 예배하는 사람, 예배자들에 대한 판단과 비난은 멈춰야 됩니다. 그냥 어떤 생각이 들 수는 있죠. 그렇지만 그래서 말로 표현해서 딱 규정하는 순간 그것이 정죄가 되거든요. 그래서 참 조심해야 합니다. 다윗은 여호와 앞에서 한 것임을 강조했어요. 이에 대해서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다윗이 자기가 왜 그렇게 했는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미갈의 비난과 판단에 다윗은 여호와 앞에서 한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내가 사람들 보라고 그런 거 아니야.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드리려고 그렇게 춤을 춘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면 내가 왜 그렇게 춤을 췄냐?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춤을 췄냐? 그 이유를 말합니다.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셔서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는데 그 정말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삼으셨는데 내가 그 하나님 앞에 춤추는 건 당연하지 않냐. 나보다 정말 뭐 말할 수 없이 뭐 비교할 수 없이 지존하신 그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내 체면을 챙기고 내 앞에 내가 그렇게 거울 고상한 척 할 수가 있겠느냐 이거죠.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며 뛰면서 춤을 출 수밖에 없었다. 나는 정말 그 하나님 내게 베푸신 거 생각하면 너무너무 기뻐서 내가 이보다 더한 춤도 출 수가 있어 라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다윗은 자신은 이보다 더 천하게도 춤을 출 수 있다. 그렇다 하더라도 여종들이 날 무시할 수는 없어. 나는 왕이잖아. 이스라엘 왕. 하나님께서 날 세우신 이스라엘 왕이신데 날 무시하면 안 되지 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호와께 올리는 춤이라면 자신이 추하게 보일지라도 기쁘게 올려드리겠다는 것이 다윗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라면 내가 망가져도 괜찮아. 그렇죠? 그렇죠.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드려도 내가 망가지면서까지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게 바로 미갈의 생각이었습니다. 예배자가 여호와보다 여호와보다 하나님보다 더 고상하게 보이려고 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고상하게 보이려고 하는 건 교만이죠. 그래서 예배 드릴 때는 정말 하나님께 온 몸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요, 이십삼 절 말씀에 미갈이 여호와께 징계를 받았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은 다윗을 비난한 미갈의 결과를 기록합니다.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자식이 없으니라고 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말이 옳고 미갈은 잘못되었음을 딱 그냥 구별시켜 주셨어요. 다윗이 맞아. 미갈이 틀렸어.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미갈이 징계를 받는 걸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춤추는 예배자를 천박하다고 비난한 것이 잘못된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경은 미갈을 그냥 말할 때 다윗의 부인, 다윗의 아내 미갈이 아니고 사울의 딸 미갈이라고 두 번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울의 딸 미갈, 이십 절에요. 또 이십삼 절에 사울의 딸 미갈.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미갈이 아버지를 닮았다는 거죠. 아버지를 닮은 거죠. 아버지의 교만을 이 딸이 그대로 닮은 거예요. 자식한테 교만을 가르친 부모는 없습니다. 그런데 교만을 보여서 자식한테 그 본이 된 부모는 있습니다. 사울이 딱 그런 거예요. 사울이 그 교만했는데 그 딸이 그대로 교만해서 사람들 의식하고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교만을 그대로 닮은 미갈을 암시합니다. 미갈의 교만은 예배의 자리에 참여하지 않고 예배자를 비난하는데 비난하기만 한 데 있었습니다.
이건 맞아, 이건 틀려 하면서 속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속으로 그런 생각이 오고 갈 수는 있습니다. 지나갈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딱 사람 붙잡고 그냥 대놓고 이야기를 해버리면 이게 판단이요, 정죄거든요. 지금 미, 미갈이 딱 그랬습니다. 자기가 혼자 속으로 그냥 아휴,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을 한 것까지는 그래도 봐줄 수 있다고 봐요. 그런데 딱 만나자마자 대놓고 그걸 딱 그냥 돌직구로 날렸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미갈 틀렸어 이렇게 해주신 거죠. 오늘 우리는 이를 통해서 깨닫습니다. 예배자를 판단하지 말라. 예배자를 판단하지 마라. 예배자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구원의 은혜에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격해서 내가 얼마든지 하나님의 내 목이 터지도록 내가 얼마 어떻게 망가져도 상관없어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까 누가 보든 나는 하나님께 예배 드릴 거야 라고 하는 그 다윗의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또 오늘 우리가 지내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내가 한 것이다. 여호와 앞에서 찬양하고 여호와 앞에서 내가 말씀 올리고 드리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주일날 또 본교회 섬기시며 예배 드릴 때에 나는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린다라는 마음으로 전심으로 말씀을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말씀으로 듣고 아멘으로 하다 보면서 많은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